적어도 걱정, 많아도 걱정인 게 생리량이죠. 지난 시간에 생리양 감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생리량을 증가시키는 여러 가지 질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거 조사하면서 되게 재밌었는데요. 많은 여성분들이 생리량이 감소됐을 땐 되게 많이 걱정 많이 하던데 생리량 증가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하진 않더라고요. 삼십 대 한두 달 정도 일시적으로 생리량이 증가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삼십 대 좀 넘어서 석 달 이상 지속적으로 생리량이 늘어난다면은 병원에 방문해서 진료받을 것을 권유해 드릴게요.
생리양이 늘어나는 것이 왜 안 좋은가요?
아, 생리가 늘어나면 안 좋은 원인은 뭐 적당히 늘어나면 좋겠죠. 근데 너무 많이 뭐 팔십 밀리리터 이상 늘어날 경우에는 너무 지나치게 두꺼워지고, 두꺼워진 내막이 꼭 반드시 정상세포로만 두꺼워지는 경우는 없어요. 그게 비정형세포라든지 암으로 발생하는 전 단계로 두꺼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너무 비후해지면 난임 또는 불임, 착상에 좀 더 불리하게 됩니다. 가장 유명한 질환 다섯 개를 좀 모아왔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유명한 질환이 자궁내막 증식증이에요. 자궁내막이 두꺼워지는 건데 주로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발생되죠. 에스트로겐을 많이 섭취하시면 좀 문제되는데요. 환경 호르몬, 즉 일회용 컵에 담겨있는 뜨거운 커피 또는 뜨거운 차 등 또는 라면 국물, 그 스티로폼에 담겨있는 이런 것들 별로 좋지 않고요. 플라스틱 페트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거 좀 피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복부지방에서 에스트로겐이 많이 합성돼요. 너무 많이 드셔서 살찌는 거, 그 두 가지 좀 피해 주세요. 아시겠죠? 두 번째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데요. 이 에스트로겐의 과자극으로부터 자궁내막이 두꺼워지고 그게 탈락되지 못해서 좀 자궁내막이 점점 점점 비후해지는 걸 의미해요. 좀 더 자세한 영상은 여기를 참고해 주세요. 세 번째 질환은 자궁선근증인데, 자궁선근증이 되게 간단해요. 자궁선근증의 정의는 자궁내막 조직이 자궁 근층에서 자라는 게 문제인 거지. 자궁내막만 탈락돼야 되는데 내막이 근육에 있으니까 근육채로 같이 탈락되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서 출혈이 상당히 많이 발생되죠. 이거는 덩어리성 출혈보다는 그냥 빨간색 출혈이, 직접적인 출혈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환자한테 빈혈, 어지럼증, 구토 등을 좀 더 쉽게 유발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번째로 자궁 근종이 있는데, 자궁 근종이 이렇게 자궁이 있고 자궁 안에 내막이 있는데, 이 자궁 근종이 바깥에서 자라는 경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자궁 근종이 내막 접하는 쪽에 자라게 되면 내막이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근종 자라는 부위가 이렇게 커지게 되면서 그쪽으로 내막의 면적 자체가 늘어나면서 생리양의 증가를 유발시키죠. 보통 선근증보다 통증은 덜한 편이에요. 그렇지만 생리양은 꽤 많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궁 폴립이 있는데요. 이미지에 나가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자궁 점막 쪽에 두드러기처럼 일어나 있습니다. 이것 역시 자궁 내막의 접촉 면적을 늘리기 때문에 생리할 때 생리양이 증가될 수 있답니다.
제안이의 제안! 생리양이 증가한다고 마냥 좋아하시면 안 돼요. 삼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생리양이 늘어난다면은 앞에서 말한 다섯 개 질환 의심해 보세요.